그럼 이어서 발표 이에 대해서 차기 정부의 교육개혁 과제 박호근 한국 어, 체대 교수님의 어, 발표 내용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두 번째 발표를 맡은 한국체육대학교에 있는 박호근 교수입니다. 어, 화면을 먼저 공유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화면 잘 보이시나요? 화면 잘 보여요?
공유 화면이 지금
잠깐만요. 이거 같은데. 네. 아, 이제 됐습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오늘 발표는 어, 저하고 경기도 교육연구원에 계신 홍석근 박사님, 지금 교육연구사로 계시는데요. 홍석근 박사님과 또 지금 열린우리당 비례대표로 국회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강민정 국회의원님, 이렇게 셋이서 준비했습니다. 어, 제가 발표하기 전에 잠깐 우리 홍석근 박사님하고 강민정 의원님 인사 좀 해주실래요? 우리 지금 백육십 명 이상 참여하셨는데. 먼저.
네.
음.
안녕하세요. 저 열린민주당의 교육 상임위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강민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경기도 교육연구원에 있습니다. 홍섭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강민정 의원님, 그 홍석호 선생님 그 발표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네, 제가 그 두 분의 허락을 받, 받아서 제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맡은 주제는 차기 정부의 교육개혁 과제라는 주제입니다. 어, 발표 내용이 많고 그래서 핵심적인 이야기로 하고요. 오늘 발표 내용의 대부분은 여기 홍석근 그 경기도 교육연구원에 계시는 홍석근 박사님께서 준비를 해주셨고, 또 강민정 국회의원님, 또 어, 제가 또 추가적인 그 자료와 아이디어를 가지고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을 하나 같이 보시겠습니다. 어, 화면에 보시는 게 저희들 목차입니다. 첫 번째 들어가며, 두 번째가 역대 대통령의 교육개혁, 세 번째 교육개혁 실패 원인, 네 번째는 차기 정부의 교육개혁 방향, 다섯 번째는 핵심 교육개혁 과제, 마지막 나가, 나가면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포커스는 다섯 번째 핵심 교육 과제에 맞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제가 첫 화면에 이 화면을 띄웠는데요. 제가 나름대로 그냥 주관적으로 생각하는 생각인데, 정치란 뭐냐? 결국은 정치는 내 백성을 등 따숩고 배부르게 하는 것이 정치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 과정은 공정해야 되고 일반 백성들의 뜻을 거, 거스르지 않게 하는 것이 정치의 참모습이다. 백성들의 뜻을 거스르지 않는, 않는다는 얘기는 백성들을 화나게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결국 민주주의라는 것도 아시다시피 우리가 다 함께 잘 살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지요. 행정도 이와 마찬가지로 백성들의 눈물을 닦아주면서 백성들의 마음을 밝게, 행복하게, 편안하게 해주는 것이 행정의, 행정의 기본 도다, 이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어, 챕터 이에서는 역대 대통령의 교육개혁인데요. 오른쪽에서, 오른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김영삼 정부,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정부 쭉 가면서 기본 방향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김영삼 정부 때는 열린교육, 수요자 중심교육, 교육의 다양화, 특성화 이런 것들을 했고요. 그 다음에 김대중 정부에서는 오삼일 교육개혁의 관료적 재해석, 노무현 정부 때는 오삼일 교육개혁, 여기에다가 교육의 형평성, 공공성을 추구했고, 이명박 정부 때는 신자유주의 교육개혁이 본격화됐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각 정부마다 유치원 및 초중등 교육에서 시행했던 것들을 화면에 나타냈습니다. 이걸 일일이 다 설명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그냥 자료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등교육 파트에서는 또 김영삼 정부의 대학 정원의 자율화, 대학 설립 준칙주의, 최소 전공 인정학점제 등등 해가지고 이명박 정부 때의 입학사정관 제도까지 이렇게 이런 정책들이 펼쳐졌습니다. 평생 직업교육 파트에서는 김영삼 정부 오삼일 교육개혁에서 직업교육 훈련 체제, 일명 직업교육 훈련 삼 법 이런 것들이 제정됐고요. 학점은행제 같은 게 처음 도입됐었죠. 그리고 김대중 정부 때는 평생교육법이 제정되고 또 노무현 정부 때 평생학습도시 오십칠 개를 확대하는 이런 정책들이 있었습니다. 교육 인프라 쪽에서는 교육재정 지엔피 오 퍼센트 확보하겠다 이런 공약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노무현 정부 때는 소득계층 간 교육 격차를 해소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자료는 이영희 선생님 외에 여러 명이 함께 이천십팔 년도에 연구하신 내용을 참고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교육개혁의 실패 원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정권 내에 실행하겠다는 단기적인 실적, 여기에 치중했다는 부분이 실패 원인이고요. 두 번째는 인구 구조나 지역적인 격차 등을 고려하지 않고 획일적으로 중앙정부에서 기준을 마련하고 시행했기 때문에 교육개혁이 실패할 수 없었, 할 수밖에 없었다는 진단을 내렸습니다. 아시다시피 경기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그 도인데요. 대략 천삼백사십만 명의 인구가 있죠. 서울 지역은 지금 천 명, 천만 명에서 조금 빠지는데 경기도는 수원시, 고양시처럼 수원시는 한 백, 백십팔만, 고양시도 한 백만 넘고 성남시가 구십칠만 이렇게 대도시가 있는가 하면 포천시 또 뭐, 포천군, 그렇죠? 어, 그런 데처럼 그 연천군 이런 데처럼 그 접적 지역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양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고 획일적인 기준을 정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평가들도 엇갈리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제기됐다, 이런 진단을 내렸습니다. 어, 세 번째는 교육개혁과 교육정책에 대한 주도 부분인데요. 여기는 조금 더 부연 설명이 필요합니다. 교육개혁과 교육정책을 누가 주도하느냐 이렇게 보니까 일부 국회의원들, 주로 이제 교육위원회 소, 어, 소속된 분들이 중심이 되죠. 그리고 거기에 에, 스태프들의 그 교육보좌관들, 그리고 교수분, 교수님들, 교육부 관료들, 그리고 교원단체 이런 분들이 교육개혁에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또 어떤 분들이 들어오는가 봤더니 일명 사교육시장의 일타 강사 있죠. 스타 강사들이 교육 정책에 관여를 하고, 또 최근에는 학부모 커뮤니티, 맘카페들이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존부터 학부모 단체들이 많이 활동해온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데, 우리 홍석근 박사님이 쓰신, 쓰신 원고를 보니까 올해 코로나 팬데믹 상태에서 원격 수업으로 전환할까요? 이거를 의사결정할 때 맘카페에 있는 학부모님들 의견을 먼저 청와대에서 받아가지고 시행을 하고, 그래서 일반 학, 일선 학교인 선생님들은 뭐 지금부터 그럼 저 원격 수업 도입되는 거야? 이렇게 나중에 알았다는 것은 상당히 그 비극, 비참한 그런 현실을 반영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교육부의 조직 구조의 문제와 일하는 방식인데요. 첫 번째, 교육부 본부 조직 구조를 보니까 토탈 육백삼십 명 중에서 흔히 말하는 일반직 공무원들이 오백삼십팔 명, 그 중에 우리 교육 전문 직원들은 구십이 명, 한 십오 퍼센트 미만 되는데요. 이 교육 전문 직원들이 엄청나게 그 수적으로 미약하다 보니까 이 교육에 대해서 잘 모르는 이 일반 행정직들이 교육 정책을 결정해오는 이런 모순들이 지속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한 가지는 교육부 주요 부처들을 이렇게 가만히 살펴봤더니 대략 재임 기간이 일 년이 채 안 된다는 거예요. 일 년도 채 안 되니까 전임자의 폴더에 의존해서 정책 결정을 참고하고 또 거기에 맞춰서 정책 결정을 내리다 보니까 우리나라 교육개혁이 계속 연달아서 실패하는 그런 원인을 초래했다, 이렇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 차기 어, 정부의 교육개혁 방향은 그럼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 이런 얘기입니다. 참고 사례인데요. 위에서 아래로가 아닌 아래에서 위로의 방식입니다. 처음에 이제 경기도 교육청 혁신학교 사례가 어, 많이 소개됐는데, 사실은 이제 한국체육대학교와 가까운 그 남한산성, 남한산성 근처에 있는 남한산 초등학교에서 혁신학교가 그 성공적으로 운영이 되니까 여러 사람들이 그쪽으로 일부러 이사를 오고, 그래서 이사 오는 바람에 학교가 커지고 집값도 갑자기 올라가고 많은 혁신 사례가 있어가지고 이것이 경기도 전체로 확산, 확산되고 또 이것이 서울 지역에도 확산되고 이런 그 모범적인 사례가 있었죠. 또 지금 지방자치단체와 함께하는 교육협력 사업이 있습니다. 혁신교육지구 사업, 마을교육공동체 사업들이 있습니다. 경기도는 서른한 개의 시군구에서 다 시행하고 있고, 서울 같은 경우도 최근에 강남구, 서초구, 중랑구, 흔히 말하는 그, 그 저쪽 현재 국민의힘 그쪽 그 소속을 가진 자치구만 안 하다가 이제는 <clears throat> 스물다섯 개 자치구가 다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혁신 사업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주 역설적인 이야기인데요. 이번에 아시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교육부에서 계속 뭐 수업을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지침을 내려보냈는데 그 지침도 정확하지 않거니와 학교별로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서울, 경기, 인천, 흔히 말하는 수도권하고 강원도 이런 쪽은 강원도 학생들이 또 계속 나오고 상황이 다르니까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교육과정의 자치가 시행됐는데 오히려 이 속에서 우리는 교육의 희망을 봤다 이거죠. 결론은 교육부에서 감나라 판나라 이렇게 일일이 간섭하는 것은 더 이상 그 시대에 맞지 않다. 따라서 학교에서 알아서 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의 자율성을 주는 것이 다음 정부가 교육개혁에서 참고할 사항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다음 화면 넘어가죠. 두 번째는 교육개혁의 방향입니다. 첫 번째, 첫째는 교육정책을 보다 공정하고 공정하게 평가할 수 있는 외부 기관, 그 교육평가원을 도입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교육부의 실행 기능을 중앙집권에서 이제 지방분권으로 자치를 강화하는 쪽으로 앞으로 가야겠다. 차기 정부의 교육개혁 방향입니다. 세 번째는 교육부에서 새로운 정책을 입안하고 시행할 때 돈도 주고 거기에 따른 인력도 줘라. 돈만 주고 인력을 안 주니까 결국 인력들을 단위학교에서 다 모집하고 결국은 그 추가로 모집된 사람들이 아시겠지만 교육공무직이 이제 정규직 전환을 요구하면서 상당히 교육계에 많은 문제점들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고용 문제 또 지속성 문제에 대한 책임도 그 정부 당국이 질 수 있도록, 아니, 우리 자체에서 질 수 있도록 예산도 내려주고 인력도 함께 책임지는 그런 교육부의 정책이었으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번째는 교육 관계 법령들을 이제 미래 사회에 대비해서 새롭게 개정을 하라. 과거에는 그 공모교장 제도, 또 초등 돌봄, 영어회화 강사, 자사고, 또 얼마 전에 또 아, 이천십오 년도에 굉장히 그 전 사회로, 사회적으로 문제가 컸던 그 누리과정 예산 지원 문제, 이런 것들이 다 상위법, 국회에서 법 통과를 받지 못하니까 이 청와대 국무회의, 이 장관이 내는 시행령을 고쳐가지고 법을 시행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장관이 자신 있으면 국회에 가서 국회의원들한테 떳떳하게 우리가 이런 정책을 시행하려고 하니까 법을 고쳐, 고쳐주십시오. 이랬으면 문제가 생겼을 텐데 국회에서 통과받을 자신이 없으니까 장관들이 이제 시행령 고쳐가지고 일선학교에 큰 이 파장을 몰고 왔던 이런 정책들 말이죠. 따라서 시행령 중심으로 시행하는 것들은 앞으로 지양을 하고 자신 있으면 법령을 고쳐가지고 국민 대표의 동의를 받아서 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공모교장, 초등 돌봄 사태, 영어회화 강사 문제, 자사고 문제, 에, 누리과정 문제 이런 것들 그 혼란이 다시는 그 되풀이돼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는 미래 환경 도래를 예측한 교육정책을 수립해야겠다. 이것이 차기 정부의 교육개혁 방향이라고 하면 오늘 이제 사실 이, 이쪽에 많은 얘기를 해야 되는데 핵심 교육과제는 어떻게 풀어가야 할 것인가. 첫 번째는 저는 제일 큰 축이 교육 거버넌스 구조를 개혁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봤습니다. 뭐 초중등 교육, 고등교육, 유치원 교육, 뭐 평생교육 어떻게 바꿔라 이 얘기보다는 일하는, 일할 수 있는 시스템을 바꾸는 것이 먼저 중요하다. 틀을 바꾸는 거. 그래서 첫 번째는 헌법 개정을 통해서 지금 현재 헌법 백십칠 조, 백십팔 조에 보면 지방자치단체라고 돼 있습니다. 지방정부라고 안 돼 있고 이 지방자치단체라는 용어를 지방정부로 바꿔야 된다. 그래서 지방정부로 바꾸게 되면 서울특별시, 또 뭐 경기도, 강원도, 전라남도, 북도, 제주특별자치도 지방정부가 되는 겁니다. 그 지위를 격상하고 시도교육청은 어떻게 되느냐? 지방정부의 한 축으로서 해당 지역의 교육자치 임무를 수행하는 것이죠. 이것은 더불어민주당 안에 있는 그 전국 시장 도지사, 또 시군 구청장, 그 광역의회의원, 그 기초의원들 합쳐서 전국 자치분권 민주지도자회의라는 그 조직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매년 지속적으로 이렇게 해달라고 강조를 하고 이슈 파이팅도 했던 겁니다. 최근에는 거버넌스 센터에서 지역 분권 자치, 새로운 민주주의의 길 컨퍼런스에서도 시장, 구청장, 군수 대표들이 나와서 이걸 다시 한번 강조를 했었습니다. 따라서 헌법 개정을 통해서 지방자치단체를 지방정부로 하고 거기서 교육자치 활성화할 수 있는 틀을 마련해야 된다 이거고요. 두 번째는 청와대에 없었던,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죠. 이제는 청와대 교육수사관제를 직제를 부활해가지고 우리 컨트롤 타워 역할을 제대로 해야 된다. 이것은 한국교원단체 총연합회에서 자료를 인용을 해왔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지방분권형 시스템을 구축하자는 얘기입니다. 여기는 지금 한국교육학회 회장을 하고 계신 김성열 교수님, 또 전국 그 시, 어, 시도지사, 시도교육감 협의회에서 사무국장을 맡고 계신 한민호 선생님의 글을 일부 인용을 했는데요. 어쨌든 교육감으로 하여금 인사 및 교육 조직 자율권, 정원 운영 자율권, 재정 운영 자율권을 확대를 해야 된다. 어, 제가 전에 서울시 교육위원을 하면서 한 이 년간 서울시 교육위원회 활동을 했는데 거기서 느낀 건 두 번째 문제였습니다. 교육부에서 부교육감을 파견하게 돼 있어요. 이 중앙 그 국가공무원으로. 또 서울시와 경기도 같은 경우는 기획조정실장, 교육부에서 내려옵니다. 그래서 민감한 문제에 부딪히게 되면 본인들한테 되게, 되게 민감한, 저, 죄송스러운 얘기인데, 이분들은 서울시 교육감의 이야기를 듣고 또 경기도 교육감의 이야기를 듣고 그런 게 아니고 교육부의 그 뭐라 그럴까 파수꾼 역할을 해요. 교육부 입장은 이건데요? 이러면서 우리 당면한 그 뭐야 저 저 유아교육 특별회계가 지금 생겨가지고 그나마 유보 갈등이 없어졌습니다만, 처음에 선생님들 다 아시겠지만 서울시에 있는 어린이집, 어린이집에 있는 그 누리과정 비용도 서울시 교육청 보고 대라는 거예요. 그게 예산이 삼천 몇백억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막 반대를 했죠. 삼천 몇백억이면 한 학교당 삼십억, 삼십억씩만 주더라도 서울 지역 초중고등학교가 칠백 개인데 그 학교, 학교 시설 현대화를 하고 남는 돈이다. 삼천삼백삼십억 정도 되는 그 누리과정 지원비, 어린이집은 서울시 교육청에서 주는 게 아니고 이 보건복지부에서 돈을 내려줘야지 무슨 얘기냐. 그랬을 때 서울시 부교육감, 이 서울시 기획조정실장들이 상당히 저, 어, 반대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엄청나게 싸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따라서 지방자치가 되려면 교육부에서 파견하는 부교육감, 기획조정실장, 지방직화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지방정부에서 늘 어려움을 갖는, 갖는 게 뭐냐면 직급별로 그 정부에서 딱 묶어놓고 있습니다. 뭐 이 급은 몇 명, 삼 급은 몇 명, 사 급은 몇 명. 그러다 보니까 이 자율적으로 정원을 정할 수가 없어요. 맨날 그, 그 정부에서 정해준 인원수 때문에. 이런 것들도 지방자치단체, 지방자치에서 풀어야 된다. 국회 교육위원회 차원에서는 교육자치소위원회를 구성해가지고 이 지속적으로 그런 논의를 할 수 있도록 제도화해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지방자치정책협의회를 교육부 산하에 있는데 이거를 국무총리 산하로 해가지고 더 권한을 높여야 된다. 또한 지방교육분권특별법 이런 것들을 그 제정을 하든지 아니면 지방교육자치에 관한 법률에 자치분권에 대한 조항을 명시하자 이랬습니다. 자, 다음은 학교자치 지원을 위한 지방교육 행정기구 기능 역할 재정립인데요. <clears throat> 소모성, 전, 정, 전시성의 교육 행사들을 폐지하고 결국은 학교 자치가 실현될 수 있도록 학생 교실 중심의 교식활, 교실 활동을 지원하자.
그리고 교육 관련 제반 권한들은 교육부에서 교육청으로 내려주는 게 아니라 학교로 이관시키자. 그래서 어, 교육청과 지원청 간에 또 협치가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협치기구를 만들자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시도교육청 및 교육지원청의 기능을 개편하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시도교육청은 큰 역할만 하자는 거죠. 학교 신설, 통합 정책 등 교육 여건 및 학생 수용, 수용 계획 등 큰 덩어리를 책임지고, 이 교육지원청에서는 작은 단위, 학교 경영 및 수업 컨설팅, 교원 전문성 개발, 학생 및 학부모 지원 이런 것들을 밀착 지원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편하자 그랬습니다. 다음 얘기입니다. 교육과정도 이제 점점 확대해야 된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교육과정이 개편되는데 이때는 지역에서 자율적으로 교육과정을 운영할 수 있는 퍼센테이지를 최소한 십 퍼센트 줘라. 성혁강 교수님한테 얻은 아이디어고요. 교육장 직선제 또는 선출보직제를 점진적으로 해나가자. 또한 교육지원청에는 예산 편성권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 강동 송파교육지원청도 내려가는 예산은, 예산을 보면 입이 벌어질 정도로 큰데 그거는 다 인건비 및 정해진 데 쓰도록 하고, 교육지원청은 예산을 주는 정거장에 불과해요. 그러다 보니 강동구 송파구랑 무슨 일을 할 때 교육지원청에 예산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큰 소리를 못 치죠. 따라서 교육장도 혁신교육지구 사업을 제대로 해나가려면 강동구에서 예를 들어 오십억 준다. 송파구에서 팔십억 준다. 그럼 강동 송파교육청에서 최소한 오십억 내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협업을 해야 되는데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니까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필요하다면 교육장 직선제도 점진적으로 도입하고, 또 일정 규모가 안 되는 경우는 지역교육청을 센터로 전환하는 것도 필요하다. 참고로 경기도의 구리 남양주교육청을 예를 들면 남양주가 인구가 한 육십사, 팔십사만인가 칠십사만인가 그래요. 칠십사만. 구리 인원수가 십이만인가 합치니까 구십몇만이 돼요. 반면에 동두천 교육지원청은 육만인가 밖에 안 됩니다. 그 인구 규모가 편차가 심한데 그런 것들은 좀 자, 자율적으로 조율, 조율, 어, 조율할 수 있도록 하자 이런 얘기고요.
아, 박호근 교수님, 예, 예, 시간이, 시간이 <laughs> 좀 오버돼서 살짝 속도를 좀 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마, 마무리 시간 얘기죠? 음.
예, 한 일 분 지났습니다.
네, 죄송 빨리 하겠습니다.
네.
예, 지역교육지원청은 학생 학부모 지원센터로 전환하자는 얘기고요. 학부모 교육에 대한 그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학부모회를 법제화를 점진적으로 추진하는 게 좋겠다. 특히 강원도 같은 경우는 학부모님들 모여라도 안 모이는 경우도 많, 많거든요. 강원도 사정을 고려한다면 일방적으로 법, 법으로 정하기보다는 이거는 좀 시도 조, 조례로 정하든지 어쨌든 법제화가 필요하다는 얘기고, 학생, 학부모, 교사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참여권을 보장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가칭 학교자치특별법을 제정해가지고 이 교장 공모를 할 때도 학, 그 학교별로 유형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고, 또 학교에서 정부에서 무조건 하라 그러면 그냥 받아서만 하는 게 아니라 하겠다 안 하겠다 정책 선택할 수 있도록 자율권을 주란 얘기예요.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교, 교육정책평가원을 한국교육개발원 내지는 한국교육과정원을 확대 개편해가지고 설치를 하자 이런 얘기고요. 유아교육 파트에서 유아교육 의무교육화 하자는 얘기입니다. 관련 법을 개정해서. 그 다음에 유아교육부터 국가 책임을 강화하자는 얘기고, 그 다음 초등, 초중등 교육에서는 고등학교까지 학부모 부담 경비를 제로화를 추진하자. 그러기 위해서는 교육재정 교부금 확대해야 되고, 현재 삼 퍼센트로 되어 있는 그 특별교부금을 보통교부금으로 전환하자 그랬습니다. 대략 예산이 교육부 장관이 컨트롤하는 예산이 한 일조 이천억 정도 되거든요. 그걸 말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제가 한 이천 년도부터 한 이십 년 넘게 강조한 부분인데, 일선학교 교장 학교에 부담을 주지 말고 방과학교 교장제로 따로 도입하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학교에서 노다지 뭐 그 만만한 게 학교라고 거기에 뭐 돌봄학교까지 돌봄까지도 하라고 그러는데, 이런 것들을 컨트롤하신 정규 교육과정은 학교 교장이 책임지고 정규 교육과정 이외의 모든 프로그램은 방과후 학교장 프로그램 도입하자 이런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교육 희망 사다리 복원을 위한 교육복지 체계 재설계하자 교총 아이디어입니다. 그 다음에 자유학기제 고교학점제도 정착을 시키자는 얘기고요. 대학으로 가면 대학 무상화를 위한 기초를 마련하자. 다음 정부에서 하긴 어려우니까. 그래서 국공립 통합 네트워크 구성하고 공영형 사립대학 육성하고 공동선발, 공동교육. 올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런 것들이 점점 가능한 싹이 많이 텄습니다. 그래서 공영형 사립대학의 무상교육 기초를 마련하자는 얘기고, 지방대학 지역 인재 지원 강화하고, 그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이 부분은 간호학교이기 때문에 국방부에서 할 일이기 때문에요. 로스쿨도 좀 개선했으면 좋겠고, 파산하는 대학들을 출구 마련할 수 있는 전략들을 마련하자. 그 다음에 차별금지법 제정을 통해서 이 지방대학 또는 뭐 그 전문계고 출신들 차별 당하지 않는 시스템을 만들자는 얘기입니다. 평생교육 파트에서는 평생교육법을 평생학습으로 제정하고 국민들이 평생에 걸쳐서 학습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자. 특히 지금 국가교육회의에는 김용 교수님한테 좀 아이디어를 얻으려고 했더니 평생교육기금을 예산 일조 원 정도 편성하는 게 좋겠다는 이런 아이디어를 주셨어요. 진로교육을 강화하자는 얘기고, 폴리텍 대학들을 좀 그 일선 실업계 고등학교 연계해가지고 이런 그 고등학교와 대학교육이 연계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학생들은 그 아동 청소년 건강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 십팔 세 이하 아동 청소년 무료 무상 의료 또 시스템 만들고, 이 부분은 학원 일요일 공휴일 휴무제인데 제가 서울시 교육위원 할 때 일부를 고치려다가 흔히 말하는 진보 학부모 단체들한테 아주 엄청 몰매를 맞았는데 어쨌든 이건 그 필요하다. 이따 필요하면 시간 되면 얘기하겠습니다. 학생들의 정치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교육감 선거권, 피선거권을 낮추자 이런 얘기입니다.
교원 정책에서는 교원 연구년 제도 도입하자. 교원 평가 및 교원 성과급 제도 이제 폐지하자. 얼마 전에 그 엊그저께 십오 일이죠. 십이월 십오 일 조희연 교육감님도 교원 성과급 주는 거 최대한 그 축소, 축소하자. 전국 시도교육감 협의회 건의하겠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교원 자격체제도 좀 다양화시키자는 얘기고, 거점형 교육전문대학 체제 운영하고, 어, 교육 관련 공공기관 및 국립대학의 현장 교원들을 채용하는 비율을 의무화하자. 현장을 모르는 사람들이 정책을 결정하다 보니까 그런 페달 막자는 얘기죠. 그래서 교원 오십 퍼센트 이상을 채용 의무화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제도하자는 얘기입니다. 수능 출제할 때도 현장을 잘하는 현직 교원들이 많이 들어가야 된다. 그 지금 현재는 교수들 위주고 그 교수들과 좀 이렇게 인연이 있는 분들이 가서 현장, 현장 교, 교사들이 참여하긴 하는데 그분들도 지도교수 눈치 보느냐고 말도 못해. 이런 시스템을 과감하게 개혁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또한 교육행정고시, 흔히 말하는 오 급으로 들어온 행정고시로 들어온 사람들 이 현장을 모르니까 이 제도도 폐지하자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교육부와 교육자치, 예산구조 현실에 대한 법률안을 제정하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학령인구 감소에 대해서 특별법도 제정하고 앞으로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 만들자. 미래형 첨단 교육체제를 강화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부지런히 했는데 오늘 사실 차기 정부 교육개혁 과제라는 주제, 주제입니다. 아직 제가 홍섭근 박사님과 강민정 국회의원님과 충분히 뭐 그 세 명이 합의된 안이 아닙니다. 어쨌든 저희들도 의견을 잘못 가질 수 있고 틀릴 수 있으니 다음 정부 교육개혁 과제에 대해 좋은 의견이 있는 분들은 항상 의견 주시고, 특히 지금 강민정 국회의원님은 그, 어, 목요일 또 어제 오늘 연속 계속 토론을 다니고 계시는데 강민정 국회의원실에도 많은 의견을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